왜 자꾸 본인 출마는 어디 뭐 강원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에 출마하면서 집은 죄다 서울, 그것도 강남 3구랑 용산구에 갖다 박고. 또 이제 기사 뜨죠? 10월 29일자 11호 대책 만든 고위 경제관료 85%.
네. 네.
대단해. 85%가 강남 3구 등 토호제 내에 집이 있다. 그리고 그렇게 정부가 하지 말라던 갭 투자를 하는 사람들도 있다더라. 얘기가 나옵니다.
이찬진 예, 금융감독원장은 갭 투자하기 싫어서 그냥 두 채를 두 개 갖고 있었잖아요. 실거주로. 예, 갭 투자하기 싫어서. 차라리 하나 전세로 시장에 내놓는 게 더 공익에 가깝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왜 전세 공급 안 해줘?
네.
이런 얘기 생각해보고 있고요.
<laughs> 네네.
그러니까 이제 계속 나오는 얘기입니다. 사람들이 진짜 우리 이거 세 번 경험한 거 맞다 생각하면서 이게 어게인이 너무 빨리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체험들을 해봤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속으면 안 된다. 세 번 속으면 안 된다. 왜냐면 높으신 양반들을 보니까 본인들 맨날 그러잖아요. 자꾸 뭐 평준화 얘기하는, 본인은 특목고 보내고 자사고 보내고 어디 외국으로 유학 보내고 이런 사람들, 지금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이 자꾸 튀어나오니까 저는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뭐 특목고 자사고 보낸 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네.
근데 그거를 갖다가 남들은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본인은 그렇게 하는 행태가 말과 행동이 다른 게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경험을 다 해본 거죠. 아까 우린 경험해봤다는 얘기 했잖아요. 2017년 8.2 대책 때 규제 지역 싹 묶어버렸었어요.
네.
그런 식으로 갔었고, 또 다음으로 나오는 거 17년도 8.2 대책 이후로 5일자로 우리 김현미 전 국토교통부 장관님께서 했었던 명언, 거주하지 않는 집은 파세요 라고 했었죠.
근데 본인도 있었잖아.
그쵸. 본인도 그것도 2주택이었죠.
예.
2주택 논란이 생기니까 단독주택 하나를 건물만 이제 가족한테 넘기고 땅은 또 본인이 들고 있고, 이건 또 뭡니까?
예. 네네.
라는 얘기들 했었는데,
예, 뭐 안 팔려서 그렇다고 하니까 이건 이해는 하는데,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본인은 자기가 이주택을 생각 안 한 거죠. 그냥 시골집이니까. 예, 비싼 집은 아니에요, 당연히. 근데 웃긴 거지 그냥. 본인도 본인 모순을 하고 있으니까, 자기 부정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남들도 안 팔려서 못 파는 건데 그 시골집들도 주택들 다 잡아놓고 그게 전 정권이었는데, 근데 이 말 믿고서 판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네.
2017년도잖아요.
네.
실제로 8.2 대책 터지니까 워낙 강력해서 그때 집 팔아야 된다고 말했었던 전문가들도 있었거든요.
네.
본인 집도 팔기 시작했었던 전문가들이 있었고, 그런데 순수하게 진짜 정부 말을 믿고 팔았었으면 땅을 치고 후회하고, 청개구리 심보로 그래도 엄마가 강가에 묻어달라고 했다고 진짜 강가에 묻어줬어.
네.
그렇게 했던 이제 묘비를 만들려고 땅을 사놨더니 그게 대박이 났어. 그러니까 아, 역시 강가로 가야 되는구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하면서 이제 강가로 가신 분들은 다 대박 터졌죠. 그러니까 그때 사지 말라고 했을 때 산 사람들은 승자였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똑같죠. 이번에 11호 대책에서도 대출 규제 이것도 처음 본 게 아니다. 언제? 2018년도 9.13 대책 때 다주택자 규제 15억 초과 대출 0 초유의 대책 그때 나왔었죠. 그랬었지만 18년도라도 집을 샀었으면 어땠을까요? 18년도 9.13 대책 때는 이제 다주택자 대출 금지가 이때 처음 나왔었어요.
네.
9.13 대책 때 다주택자 대출 금지니 뭐니 나왔었고 종부세 카드 꺼냈었지만 그때 김현미 장관님 또 얘기한 거 보면 그때 당시에도 부동산 시장 과열 진정 중입니다 라고 했어요. 근데 18년도에 샀어도 집값 올랐고요.
그러니까 저 때 이제 그 지금 뭐 결론이 안 났기 때문에 뭐 통계 조작이다 아니다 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제 그 재판받고 있는 게 저 때 2018년, 19년, 2020년 통계가 부동산 통계가 잘못됐다고 하는 거잖아요. 왜 KB하고 114는 올라가고 있는데 부동산 통계만 좀 내려가고 있다라고 안정화되고 있다고 그때 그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12.16 대책 때 대망의 15억 초과 대출 금지가 튀어나왔었지만 19년도라도 샀었으면 올랐다. 그런데 그때도 우리 김현미 전 장관님께서는 시장경제 룰에 맡겨서 안 된다 라는 반시장적인 발언을 하셨었고 결국 맨 막판에는 그래놓고 시장경제를 다 막아놓고 막판에 빵뚜아네트 얘기하다가 이제 오명 받고서 떨어졌죠.
네.
주택은 빵이 아니다 했다가 이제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저분이 기록은 남기신 거 있어요. 우리나라 역사상 최장기간 국토부 장관 하셨습니다.
네, 그런 기록 남겼었고요.
네.
그러고 또 과거 기사 찾아보다 보면 2020년도죠. 이제 이때쯤 되면 김현미 전 장관님은 이제 아디오스 한 다음에 보면 그때 당시에 이제 하도 말 많이 나왔을 때 청와대 참모진들 이제 다주택 처분령 내렸습니다. 무주택령이 아니에요.
네.
1주택만 남기라고 했더니 그것도 싫다 하면서 사표를 던졌죠. 그래서 그때 나왔었던 신조어가 직보다 집이다 라는 얘기들이 나왔었거든요.
그때 대표적인 비서실장님, 대통령 비서실장님이 강남에 집 두 채 있었는데 안 팔고 그냥 나가셨지.
네.
좀 잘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그 이후로 얼마나 많이 올랐어요.
그분이 뭐 나중에 국회의원이라든지 대통령 하실 게 아니면은 뭐 어차피 재산 지키는 게 낫죠. 예.
그러니까 이번에 김윤덕 장관이 30일이에요. 바로 어제죠.
네.
다주택 고위공직자 승진 제한을 걸던가 부동산 백지 신탁을 검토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그건 말도 안 되지. 저거 갖고 저건 불이익이, 저거는 헌법소원하는 게 맞아요. 어떻게 저런 걸로 어떻게 승진을 제한을 걸어.
여기 또 있잖아요. 위헌 소지 논란 있는데, 아니 저는 공무원들이 뭔 잘못인가라고 생각해요.
예. 예, 예. 지네들이 만들어 놓고 지네들도 안 지키면서 밑에 직원들 보고 하라는 얘기잖아, 지금. 예.
왜냐면 우리 국토부 분들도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엄청 똑똑해요.
아유, 실무자분들은 다 박사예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30년 동안 일을 하시지.
다 스마트하고 이게 정책이 말도 안 되는 거 다 알고 부작용 터질 거 알고 그러니까 본인 집은 좋은 데 갖다 놓고 그런데 뭐 정권이 바뀌었을 뿐이잖아요.
예. 네. 음. 예. 네.
정권이 바뀌었을 뿐인데 위에서 시키니까 그냥 뭐 까라면 까야지 뭐 어떡해요.
예. 자, 국토부 공무원분들하고 LH공사 분들은 다 샤프하고 제가 존경할 만큼 일 열심히 하시는 분들입니다, 진짜. 예, 대단하신 분들.
그러니까 LH 분들도 만나다 보면 진짜 다 잘 하시는데 문제는 위에서 시켜서 그런 건데, 근데 그 사람들 승진 제한을 하겠다?
너무 좋으신 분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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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는 정말 나쁜 짓이지. 일로 평가해야지 어떻게 저런 걸로 평가를 해요. 예.
저는 이런 거 할 생각 있으면 국토교통, 그러니까 장차관들이나
예. 음.
다주택자 임명 안 하든가, 참모진들 다주택자 임명 안 하든가, 뭐 아니면 어디 관공서장들 임명직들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런 것들은 다주택자들 임명 안 하는 건 이해를 해.
네.
어쨌든 임명직들이니까.
네.
그런데 왜 늘공들을 괴롭히나? 라는 생각들을 좀 하고요.
음. 맞아요. 예.
그리고 국회의원들이나 재산 공개 똑바로 해가지고 지역구에 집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해요. 왜 자꾸 본인 출마는 어디 뭐 강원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에 출마하면서 집은 죄다 서울, 그것도 강남 3구랑 용산구에 갖다 박고.
음.
이거는 이제 앞으로 저는 지방선거 이제 내년 6월 달에 올 거잖아요.
네.
내년 6월 달에 어디 도지사, 어디 시장 나오시는 분들의 그 재산 공개가 우리 그 홍보 문구에 같이 들어가도록 법을 개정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음. 원래 공개되지 않아요?
그거 직접 찾아봐야 되는 걸로 알고 있지. 거기 안내 문서에 또 들어가 있나요?
찌라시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기본적인 거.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지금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데 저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서울이 문제잖아요. 서울 외야 지역들은. 그래서 일단 모든 선거직들은 서울의 부동산을 소유하지 못하게 하는 게 맞는 거예요. <laughs> 서울은 100%. 일단 그걸 다 팔고 시작해요. 아니면 등록 자체를 못해. 토지거래 허가구역처럼 다른 지역에 집이 있으면 우리 못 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예 그냥 서울에 하다못해 한 평짜리라도 이건 뭐 15제곱미터 이하도 아니야 그냥 1제곱미터도 안 돼. 예, 절대 서울에는 부동산 자체가 없어야 되는 사람들만 지원하는 걸로. 그리고 만약에 내가 강원도지사에 뭐 지원을 한다. 강원도에 있는 부동산, 특히 아파트는 1억 원 이상 10개 사기.
그래, 미분양 손대지. 미분양 주택 3개 사오기. 이런 걸로 해서 많이 사오는 사람들한테 주면 좋겠어.
그러니까 저는 자꾸 아니 예를 들어 내가 충청도 활성화라고 얘기 공약을 걸면서 충청도지사 나갈 텐데 충청도에는 전월세로 살고 있어.
예, 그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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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게 충청도 지역경제 활성화에 뜻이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세금을 내려면 사야지. 재산세 내야 될 거 아니야.
진짜 그 지역에 애정이 있는 사람들이 나와야 되는데
지방세를요. 예. 예, 취득세 내고 재산세 낼 사람들이 와야 되는 거잖아요.
다 강남구청장에 지원할 사람들이 튀어나오니까 좀 이상한 것 같다라는 생각들 좀 하고 있고요.
예. 그래야 좀 진정성이 보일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거, 아니 공무원들 그만 괴롭히고 본인들이나 똑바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 그냥 좀 해봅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음.
아무튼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국민적인 반발들이 이제 엄청 커진 거죠. 계속적으로 얘기 나오는 게 연일 뉴스가 개콘이에요. 그래서 막 누구 어땠다 뭐 어땠다 발언 가지고도 얘기 나오고 이러니까 이번에 이상경 국토부 교통부 1차관님께서 결국 사의를 표시했죠. 근데 여기도 비판을 받아요. 아니 본인 정책에 그리고 확신이 있고 나중에 집 사도 된다라는 얘기가 사실을 생각하면 판교집을 팔았어.
네. 음. 음.
판교집 팔고 저 무주택자 됐습니다.
네.
진짜 집값 안정 될 것 같습니다. 현 정부 정책 믿어주세요 라고 했으면 저는 그게 진짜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박수 쳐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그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직을 버리고 집을 선택한 거잖아요. 예. 판교 푸르지오 그랑브는 팔집이 아니지. 자녀한테 상속할 집이지. 예, 그런 거죠, 이제.
그러니까 왜냐면 아니 그 어차피 돈 많으신데 팔면 되지.
음.
그래서 정부의 욕을 시작부터 집권 4달부터 이렇게 흔들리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집을 팔았어.
네.
그랬었으면 적어도 사람들은 진짜 집값이 잡히고 안 잡히면 몰라도 일단은 멋있다 할 거잖아요.
의지는 보이는 거지.
네.
예.
그래서 정책의 의지를 좀 알 수 있을 텐데 그런 거 안 하죠.
네.
또 이번에 분위기 심상치 않으니까 최근이죠. 27일에 우리 이재명 대통령의 경제 멘토 이한주 민주연구원장께서도 사의를 표시했대요. 그러니까
뭘 사회했다는 거예요, 근데?
민주연구원장 직
그건 저거는 뭐 사설기관인데 뭐가 중요하지?
아직 기간이 좀 남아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 국정위원 기획위원장을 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 했었고 이거는 과거 지금 기획위원장은 이제 여기서만 있었었죠.
그건 지냈고. 그럼 지금 무직이야? 예, 그럼 지금 무직이고 돈 받는 거 없는 거예요, 그럼?
네네.
그렇구나.
그런데 여기를 이제 지금 내려놓겠다 라고 한 게 이제 본인 국정위도 했으니까 나 할 일 끝났다 라고 하면서 여기도 임기 원래 조금 남아있는데 좀 임기 6개월 남겨놓고 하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얘기는 나오지만 지금 말 나오는 거는 본인 재산도 이제 말 나올까봐 미리 그냥 선수 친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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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라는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사람들이 자꾸 말 나오는 게 아, 똑같구나.
음,
결국은 세 번 속는 사람이 바보구나 라는 얘기들이 이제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고, 사람들이 이제 불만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민심이 확실히 과거와는 다르다. 이제 정권 초기고 분명 6.27 대책 나올 때만 하더라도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거든요.
네.
아유, 뭐 규제할 수 있지, 투기꾼들 잡을 수 있지라고 생각했었는데 갑자기 이젠 더 이상 남의 얘기가 아닌 거야. 내 얘기가 되니까 나는 왜 규제해? 그러니까 지금 막 자주 섞인 얘기로, 아니 노도강은 그렇게 지원, 우리 응원을 해줬더니 돌아오는 거는 등에 칼을 찍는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니까 이러면 또 어떡하라는 겁니까?
네.
지지 철회하겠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죠. 그러니까 결국 이게 정치적인 얘기를 떠나서도 결국 말과 행동이 이제 즉 실천을 똑바로 해줬으면 전혀 문제가 안 생길 건데, 정책과 그 고위공직자들의 행태가 다르니까 이제 이런 문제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본인들도 못 지킬 말들 왜 자꾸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이제 시민들도 좀 이제 파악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아, 이제 세 번 속으면 안 될 것 같고, 이제 앞 위 분들이 하는 거 보니까 일단 적어도
네. 음.
진짜 집값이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겠어. 근데 그분들이 안 파는 거 보니까 그분들 인근 이웃 주민이 되면 상대적으로 나을 것 같아 라는 생각들을 좀 하는 것 같다.
예.
그러니까 진짜 요즘 세상이 이게 좀 다들 극단적으로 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또 나오죠.
음.
이번에 보유세 얘기 나오니까 국토위원분들께서도 보유세 인상 입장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반대가 이제 5명, 나머지는 다 유보라고 하는데 이 말이 무서워요.
네. 네. 찬성 없어, 찬성?
찬성 없습니다. <laughs> 보유세 인상 찬성합니까? 라고 물으면 찬성해요 라고 말하기 좀 그러니까 반대라고 말하면 그래도 뭐 다행인데 유보라고 말한 거는 설마 반대한다라고 해도 지금 4개월 만에 뭐 정책 뒤집는 게 현실인데,
찬성은 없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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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찬성 반대한 사람은 이제 국민의힘 계열인 것 같고 유보는 아마 민주당 계열일 것 같다 보니까.
그러니까 유보는 대놓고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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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하고 싶겠어 속마음은.
반대가 아니라 찬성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보유세 인상 찬성이에요라고 하면 또 역풍 맞을 것 같으니까 일단 유보한다 말하고, 그러면 이 말은 즉 지방선거 끝나고 올릴게요 라고 해석을 하면 된다.
예. 예. 역풍 맞을까 봐. 아, 선거했으니까. 예. 네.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보유세는 올라갔다고 지금 계속 밑바닥을 깔고 있기 때문에 거래세 낮추고 예, 올라가겠죠. 뭐. 예.
저기 얘기 나오죠. 재초환 폐지 얘기도 잠깐 나왔었다가 금방 그러면 그래? 국힘에서 그러면 통과하자 라고 하니까 쏙 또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음.
진심은 여기 있다. 재초환 폐지하면 또 강남 투기 광풍이다. 김윤덕 장관께서 직접 얘기했죠. 김윤덕 장관님은 또 보유세 인상해야 된다라는 얘기. 개인적으로는 보유세 인상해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라고 또 발언했고, 또 민주당 위원님들 중에서도 아유 자꾸 이게 민심 보면서 그렇게 쫄면 안 된다. 보유세 인상 필요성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한다. 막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고.
네.
그러니까 요즘 뉴스들이 하루하루 그냥 뭐 롤러코스터 타듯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근데 결국은 이번에 또 알 수 있는 게 규제 지역 이렇게 광역적으로 묶었잖아요.
네.
그냥 지금 이제 비규제 지역들로 막 퍼진다라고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일단 민심이 별로 좋지 않으니까 바로 규제 지역이 확대될 것 같진 않아요.
네. 음.
언제까지?
지금 선거까지 6월 3일까지네.
지방선거 전까지는
네.
<laughs> 2026년도 6월 달까지는 일단은 지방선거도 있고 하니까 뭐 규제 지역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민심이 안 좋은데 규제 지역을 더 확대한다거나 하진 않을 것 같고요.
음. 음.
왜냐면 국토부 1차관님께서도 사퇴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뭔가 더 무리수를 던질 것 같진 않고, 그런데 지방선거 끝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라는 얘기도 많이 합니다.
음. 네. 음.
즉, 이 얘기 사람들 하죠. 결국은 빨리 경기, 서울, 강남 입성하는 사람이 승자다. 이 벽을 쌓아놓고 있고, 이게 우리가 진위가 그 높으신 분들의 위중이 진위로 안 느껴지는 것 중 하나가 본인은 강남 사놓고서 들어오지 말라라고 하는 것 같죠? 그러니까 죽어 사다리 걷어차는 것 같이 보여지다 보니까 본인들은 집 팔면서 집 사지 마세요, 집값 안정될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면 좀 그래도 뭐 그런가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본인들은 강남 열심히 들고 있고, 또 지금 얘기 나오는 게 다 뭐예요? 왜 갭 투자합니까? 그러니까 아, 저 여기 나중에 완공되고 실거주 할 겁니다. <laughs> 저 여기 팔게요. 나 시세보다 높게 올려놨다 또 욕먹으니까 낮춘 분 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게 사실 본인들은 이것도 투기인가라고 싶지만 99%의 국민들이 다 똑같은 케이스입니다.
음. 음. 네.
진짜 투기하려고 막 열심히 막 모으고 빌라왕하고 이런 사람들 얼마나 되겠습니까?
네.
그럼 빌라왕만 때려잡든가 왜 멀쩡한 소시민들을 그렇게 규제하는지 저희는 이해가 안 된다 라는 얘기하면서, 요즘 사람들은 이런 행태들 보면서 조금 이제 문제의식들을 많이 느끼는 것 같다 라면서 오늘 영상 준비한 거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아유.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 집 마련과 투자입니다. 교통망, 상가, 입지, 세금, 청약. 나는 이 모든 일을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